안녕하세요. 아이린입니다. 우리 오늘은 능동태와 수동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능동태와 수동태는 사실은 한글을 <laughs> 이렇게 읽었을 때 이해하시는 그 정도에 따라서 문제가 쉽게 느껴질 수도 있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능동, 직접, 동작을 행할 때, 이럴 때 능동이라고 하고요. 수동, 어때요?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억지로 혹은 누군가 타인에 의해서 당하는 걸 말할 때 사용합니다. 즉, 우리가 쉽게 설명하자면 능동적인 삶이란 뭐예요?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을 내리고 하는 거고요. 수동적인 삶이란 타인이 시켜서 타인의 어떤 요구에 의해서 억지로 이렇게 움직여지는 거, 요런 걸 수동적 삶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고 문장을 접하시면 능동태와 수동태를 좀 더 쉽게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예문을 통해서 읽어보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Many fans, 많은 팬들이 love, 좋아해요. 뭘 좋아해요? The singer, 그 가수를요. 좋아하는 거, 내가 마음이 닿아서 좋아하는 거니까 능동이고요. 그런 모양이다. 그래서 능동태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The singer is loved. 그 singer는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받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사랑받나요? By many fans. 많은 팬들에 의해서. 자, 뭐뭐에 의해서라는 말이 들어가는 순간 아, 요거는 수동이구나라고 조금 더 확신을 가지실 수 있을 테고요. 이때도 사랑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받는 거죠. 그래서 수동의 의미를 갖고 있어서 그런 모양이구나, 수동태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 수동태의 모양은 지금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요. 비동사 다음에 동사의 과거 분사 피피 형태가 옵니다. 이때 비동사는 다른 get 동사로 대체가 가능하지만요. 우리는 오늘 정석대로 비동사 다음에 피피가 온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by 플러스 행위자의 생략. 자, 요거는 언제 쓰느냐? 사실 이런 경우가 무엇이냐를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자, 보세요. English is spoken. 영어가 말해집니다. 어디서요? In many countries. 많은 국가들에서요. 자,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가 많죠? 굳이 뭐 미국인이 영어 사용해요. 아니면 캐나다인이 미 언어 영어 사용해요. 이걸 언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죠? My purse was stolen. 지갑이요. Was stolen. 도난당했습니다. Last week. 지난주에요. 도난당했다는 얘기는 누가 훔쳐갔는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없어요. 그래서 굳이 쓰지 않은 거라서 생략했다고 얘기한 거예요.
This wine was made. 이 와인 만들어졌어요. 어디서요? In Chile. 칠레에서요. 와인 유명한 곳이잖아요. 그런데 칠레 사람에 의해서 칠레에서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굳이 누가 했는지 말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물건을 구입하셨을 때 거기 보면 Made in China, Made in Korea 뭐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굳이 행위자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안 써도 된다. 생략 가능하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조금 본격적으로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수동태에서는요, 이게 핵심 중에 하나예요. 시제요. 아, 시제 왜 이렇게 많은가? 열두 가지 시제 있다고 하는데 할 때마다 헷갈리네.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앞으로 돌아가셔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바래요. 자, 과거 시제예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수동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라고 했으니 이 비동사만 무슨 시제가 되면 되겠어요? 과거 시제가 되면 되겠죠. 그럼 요거 염두에 두고 한번 우리 바꿔보도록 할게요. 애나는 repaired, 고쳤어요. 무엇을 고쳤죠? My computer, 내 컴퓨터를요. 자, 그럼 한글로 고쳤을 때요. 내 컴퓨터가 고쳐졌어요. 애나에 의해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my computer 쓰세요. 그 다음에 여기 repaired니까 무슨 시제였어요? 과거 시제였어요. 그럼 비동사도 무슨 시제로 하면 돼요? 과거 시제예요. 자, 하나 더 여러분이 지금 신경 쓰셔야 될 거는 자, 일 번 뭘 확인한다? 시제를 확인한다. 자, 이 번 뭘 확인한다? <laughs> 자, 수동태의 주어 보이시죠? My computer. 자, 이 컴퓨터가요. 단수인지 혹은 복수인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가끔 친구들 중에 시제는 확인했는데 단수 복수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아, 아무거나 써야지, was 써야지 라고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 컴퓨터가 여기서 한 대죠. 그래서 was, repair의 피피 그대로 repaired, 누구에 의해서 고쳐진 거예요? By Anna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미래 시제 살펴볼게요. 미래면 우리 조동사 will 보통 쓰죠. 그 다음에 조동사의 특징이 뭐예요? will 다음에 항상 동사 원형. 그래서 조동사 will이 들어간 수동태는요, will be 피피가 됩니다. 외우지 않아도 그냥 쓰셔도 돼요, 사실은. 테드는요, will do 할 거예요. 뭐를요? The new project를요. 그러면 the 새로운 프로젝트는 될 거예요. 테드에 의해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잖아요. 수동태 한번 볼게요. The new project. 조동사가 있으면 조동사 그대로 옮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수동태 쓰셔야 되는데 조동사 다음에 항상 동사 원형이니까 be done. 누구에 의해서 되는 거예요? By Ted. 이렇게 집어 넣어주시면 되겠죠.
진행형도 볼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계속 예문을 들어주고 있는 이유는요. 이 형태를 그냥 단순하게 진행형 be동사, ing, pp 뭐 이렇게 외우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해를 해야지 그 다음에 외우는 거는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My dad, 아빠가요, is cooking, 요리하는 중이에요. 뭘 요리하는 중이죠? Dinner, 저녁 식사를요. 그 얘기는 한국말로 바꿨을 때 저녁 식사는 요리되고 있는 중이에요. 누구에 의해서요? 우리 아빠에 의해서요. 이렇게 바꿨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dinner, 그다음에 is. 자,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볼 일이에요. 자, 진행형의 형태는 뭐죠? 그렇죠. be동사 플러스 ing예요. 수동태 형태 뭐라고요? be동사 플러스 피피예요. 자, 여러분 세로 덧셈 하시면 돼요. 그러면 be가 그대로 내려와서 be, 그 다음에 be의 ing 뭐예요? being. 다음 그대로 pp. 아, 진행형 수동태는 기본형이 be, being, 피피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be동사 썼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단수인 걸 확인하셔야겠죠? Being cooked. 누구에 의해서요? By my dad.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warm up 했어요. 다음 페이지 넘겨서 조금 더 심화된 여러 가지의 수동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만약에 잘 이해가 안 되셨으면 잠깐 끊고 복습하는 시간 가지신 다음에 다시 오세요. 자, 수동태 여러 가지 형태예요. 부정문, not이 들어갔나 봐요. 의문문, 물음표가 들어갔겠죠. 조동사, 조동사가 들어갔겠죠. 네, 한 개씩 추가되거나 빼지거나 모양이 바뀌거나 하는 경우입니다. 자, 여기도 볼게요. 수동태의 부정문, 어, 이거는 가장 쉽습니다. 왜냐면요, be동사 뒤에 아니다, not만 붙이시면 되는 거예요. 외우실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까 제가 수동태 형태는 be동사 플러스 피피라고 했는데 아니다. 그러니까 be동사 뒤에 뭐만 붙이면 되신다? not이나 never만 붙이면 된다. 네, 간단하죠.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문장 통해서요. This email, 이 이메일은요. Wasn't written, 써지지 않았다, 쓰여지지 않았다. 누구에 의해서요? By Frank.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가끔 이 수동태의 문장을 다시 능동태로 바꿔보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한글로 해보세요. 이 이메일은 프랭크에 의해서 쓰여지지 않았다는 얘기는 프랭크가 이메일 쓰지 않았어요. 이 말이잖아요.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프랭크가요. 자, 시제 무슨 시제예요? wasn't니까 과거네요. 자, 그리고 written의 원래 원형은 뭐죠? write, 쓰다죠. 그럼 안 썼다를 과거 시제로 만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그렇죠. Didn't, 그다음에 동사 원형 write this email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가끔 친구들 중에 이 일반 동사의 부정형을 아직도 헷갈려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 과거 시제일 때는요, didn't 동사 원형, 현재 시제일 때는 don't나 doesn't 다음에 동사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수동태 의문문 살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Were you, 너는 bitten, 물렸니? 무엇에 의해서요? 그 개에 의해서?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그 개가 너 물었니? 이게 능동태 질문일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개가 너 물었니를 쓸 건데 were가 들어갔으니까 과거 시제예요. bitten의 원형은 찾아셔, 차, 먼저 찾아야 되죠. bite예요. 그러면 과거 시제니까 어떻게 물어봐요? 그렇죠. Did, 누가, a dog, 그 어떤 개가 물었어요. Bite, 누구를? 너를. So did the dog bite you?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꿔준 거였죠. 조동사 수동태 살펴봅니다. My homework, 내 숙제가요. Should, 돼야 돼요. 어떻게요? Be done, 끝 맞춰져야 돼요. 언제까지요? By tomorrow, 내일까지요. 숙제가 스스로 끝날 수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be동사 플러스 피피. 여기서 힌트 무엇이다? Should는 조동사다. 조동사하는 특징이 무엇이다? 조동사 다음에 반드시 동사의 원형이 들어간다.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면 이제 응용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많은 친구들 여기서부터 좀 헷갈려 하더라고요. 제가 별표 세 개 치도록 할게요. 세 개 친다는 얘기는 뭐죠? 시험에 잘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사형식 먼저 살펴볼게요. 여러분 일단 사형식 형태 아셔야 되겠죠. 사형식 형태 어떻게 돼요? 주어, 동사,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뭐뭐를 주다, 직접 목적어. 요게 사형식의 형태예요. 그럼 예문도 살펴봅니다. My husband, 남편이요. Gave, 줬어요. 사람에게. Me, 나에게, 간접 목적어. 뭘 줬어요? This ring, 이 반지를, 직접 목적어요. 어, 목적어가 두 개이니까 수동태도 몇 개 만들 수 있다? 대부분 두 개. 자, 지금 제가 대부분이라고 말한 거 들으셨죠? 모든 걸 다, 모든 수여동사가 들어간 사형식 문장을 수동태로 바꿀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예외도 있습니다만 대부분 그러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먼저 잡아보도록 할게요. I. 자, 시제 확인해야 된다고 했죠? Gave니까 그렇죠. Was. Give의 피피, given. 뭐 받았어요? 난 받았어요. 그럼 말을 해보세요. 뭐 받았겠어요? 반지 받았죠? 그래서 this ring. 누구에 의해서 받았어요? By my husband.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 직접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써볼게요. This ring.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과거고요. Ring이 하나, 단수명사죠? Was given. 자, 여기서는 추가되는 게 있어요. 이유는요, 해석을 해보시면 알 수 있어요. 이 반지는 주어집니다. 나에게. 그런데 나에게 할 때 이때는 전치사 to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to me, 누구에 의해서 주어졌어요? By my husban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 선생님, 그럼 어떨 때 전치사 to를 쓰고 어떨 때 for를 쓰고 어떨 때 of를 쓰나요? 여러분이 사실은 앞에 형식에서 이미 배웠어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할 때 동사의 종류에 따라 to, for, of를 쓰는 경우가 각기 다르다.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제가 예문을, 아, 몇 개 동사를 한번 써볼게요. 자, to를 쓰는 경우요. Bring, show, write, give, send 이런 동사 기억하시면 되겠죠? For 쓰는 경우도 볼까요? Cook, buy, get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Ask는 하나밖에 없죠? 아, of는 하나밖에 없죠? 뭐예요? Ask. 그렇죠? 자, 그러면 오형식으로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사실 수업 시간에 더 많은 예문을 배우지만 이 예문은 제가 다음 시간에도 아마 다시 복습할 거기 때문에 여기 지금 제가 강의한 내용을 아주 꼼꼼하게 잘 들으시고 문제를 푼 다음에 더 많은 문장을 만나보는 걸 추천합니다. 오형식은 그럼 뭐예요? 형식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로 꾸며주는 거 뭐라고 부르죠? 그렇죠? 목적격 보어라고 부릅니다. My brother, 주어, named, 불렀어요. 이름 붙였어요. Our cat, 우리 고양이를요. 고양이 이름이 뭐라고요? Kitty. 래요. 자, 그러면 여기 목적어 하나니까 더 간단해요. 그러면은 목적어가 주어가 돼서 our cat 됐죠? Named니까 과거 시제예요. cat이 한 마리예요. 그래서 비동사 was, name의 pp, named. 그대로 뭐라고 이름 불러줬어요? Kitty라고요. 누구에 의해서요? By my brother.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삼 번은요. 하트 할게요. 요거는 여러분이 고등학생 될 때까지 문제, 모의고사에도 굉장히 자주 나와요. 요즘 뭐 문법 문제의 비율이 줄어들곤 있지만 내신에선 여전히 문법이 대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구분하셔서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동사 중에요. 시키거나 억지로 하는 거 사역동사라고 했고요. 보고 듣고 느끼는 거 지각동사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역동사랑 지각동사가 수동태로 바뀔 때 어떻게 모양이 변화하는지 요걸 기억하시면 돼요. Karen 이요 made 중, 만든 게 아니라 시켰어요. 누구를요? Us, 우리를요. Do the dishes, 설거지하게. 설거지하는 사람 누구예요? 우리들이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수동태의 주어는 we가 되겠고요. made니까 과거 시제고 we니까 비동사 were made. 어, 그런데 여기 특이한 상황이 보여요. 시켰는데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안 되고 뭐가 됐나? to부정사가 붙는다. 아, 요거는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우리 이렇게 하기로 약속한 거거든요. 수동태를 바꿀 때 이 사역동사의 동사 원형이 뭐로 바뀐다? To 동사 원형으로 바뀐다. 뒤에는 그대로 the dishes by Karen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I, 나는 saw, 봤다. Sam을. 뭐, 그죠? 샘이 뭐 하는 거 봤어요? 캐런이랑 외출하는 거 봤대요. 목적격 보어. 그러면 샘이 수동태 주어가 되죠? Saw, 과거시니까 비동사 was seen. 자, 여기는요, 모양이요, 두 가지가 됩니다. To 동사 원형도 되고요. 아까처럼요. 그리고 가고 있는 중인 걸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은 ing, going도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두 개는 별표 모자라서 하트로 했고요. 중요도 아주 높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된다? 다른 거 몰라도 이 부분은 반드시 여러 번 복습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여기 플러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형식 동사 중 요 동사는요, 사람이 주어인 수동태로 쓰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요거 제가 앞에 위에 쓴 거랑 조금 겹치는데 이 부분은 제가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시킬 때 쓰는 경우에 한해서 썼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 부분은 추가적으로 구분하셔서 외우셔야 됩니다. 이유는 뭐냐면요. 한국말로 바꿨을 때 이상해서예요. 보세요. 나는 사줬어요. 내 동생한테 시계를요. 그러면 시계는 사줬어요. 동생을 위해서 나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는 있는데요. 여기 내 동생이 사줬다. 사람은 어떻게 사고 팝니까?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건 아, 의미상 어색해서 이런 동사, 다형식에 쓰는 이 수여 동사를 간접 목적어가 주어로 올 수 있게 하지는 않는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한번 복습하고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